자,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올해 새로 이제 신설이 되는 국가 자격증 세 가지 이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어, 그 해당 이제 자격증 과정에 대한 응시 자격 조건까지 같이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자, 메인 영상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이 년도 신설되는 자격증 일단 첫 번째 제빵산업기사, 그리고 이 제과산업기사 과정입니다. 이 두 가지 자격증 모두 이제 기존의 기능사라, 기능사 자격증 취득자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상당히 이제 변별력이 이제 요구되는 자격증을 필요로 하고, 이런 재직자라든지 경력 개발 등으로 인해서 그 대학생분들 동기부여를 위해서 좀 더 높은 자격 등급을 이런 산업계에서 요구하고 있다 보니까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, 네, 하반기입니다. 전반기 아니고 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새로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요. 그 응시 자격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. 자, 어, 기능사 취득 후 실무 경력 일 년 이상 기능경기대에 입상하신 분, 관련 학과 사 년제, 어, 이 년 이상 이제 수료하신 분, 관련 학과 전문대를 졸업하시거나 예정자분이 이제 실무 경력 이 년 이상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동일 유사 분야 산업기사 소지자분, 마지막으로 이제 학점은행제 관련 학과에서 그 사십일 학점 이상 되시는 분. 이 학점은행제 같은 경우는 이 비전공자 분들도 어, 뭐 십오 주 그 이제 뭐 한, 한 학기, 두 학기 과정으로 해서 어, 마무리를 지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비전공자분들도 그 산업기사 응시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이 이용하고 계시고요. 자, 세 번째 소개해드릴 자격증 연구실 이제 안전관리사라는 자격증인데요. 어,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올해 칠월에 첫 시험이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뭐 현재 이제 연구실 안전관리사 같은 경우는 대학 및 연구기관 등에서 유해인자 취급관리, 기술적 지도 및 안전점검 및 관리 환경 개선을 지도하고 사고 예방 및 대응, 그다음 사후관리 지도 등 연구실의 안전 관련 전문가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자, 응시 자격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총 열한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첫 번째, 안전 관련 학과를 졸업하지 않았거나 안전관리 분야에 대한 자격증이 없다면 안전 업무 경력이 오 년 필요하고요. 자, 안전과 무관하지만 이공계학과 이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업무 경력 삼 년, 이공계학과 삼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업무 경력 이 년, 사 년제 졸업 시는 업무 경력 일 년 이상 필요. 이공계학과 석사학위자분들은 바로 응시 가능. 안전과 관련된 학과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졸업 예정자라면 이제 바로 응시가 가능하고요. 어, 안전 관련 학과 삼 년제 대학 졸업 시에 경력이 일 년 이상 필요, 이 년제 대학 졸업 시 경력이 이 년 이상 필요합니다.
자, 학력과 무관하게 관련 자격증이 있으면 기능사는 경력이 삼 년 이상 필요하고, 마지막으로 산업기사는 경력이 일 년 이상 필요, 기사 자격증이 있으면 바로 응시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, 여덟, 뭐 아홉, 열, 열하나, 뭐 이렇게 열한 가지 정도로 응시 자격 조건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앞으로 이제 대학 기관이라든지 대학이라든지 그 연구기관 이런 곳에서 이제 전문가로서 이제 사고를 좀 예방하고 이제 관리자 위치에서 일할 수 있는 굉장히 전망이 밝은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런 새로 생기는 자격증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어 뭐 미래 유망 직업이라든지 그 직군 선별해서 선정하게 되는데, 보통 이제 일 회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가 없다 보니까 공부하시는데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첫 시험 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얘기될 수 있는데, 아무래도 보통 이제 첫 시험 때 상대적으로 좀 쉽게 이제 출제가 된다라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자격증 취득하는 조건이 조금 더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질 수 있다 보니까 초반에 이런 자격증들이 새로 생겼을 때 자격증을 취득하면은 유리한 점도 많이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신설 자격증 세 가지 과정 및 그 응시 자격 조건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봤고요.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